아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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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갑네. 아유, 쉬고 싶겠네. 오늘 뭐 아까 보고 말씀에 뭐 특활비에 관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나는 의정사에 남을 쾌거를 결단 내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완벽한 제도화로 마무리 짓는가의 역할이 원내 교섭단체 장들의 합의 이상의 국회 차원의 어떤 결정을 빠른 시간 안에 발표해서 곧 사무총장으로 하여금 발표하게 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특활비 문제도 어, 저희 예, 그 여야 간에 폐지, 완전히 폐지하는 걸로 저희가 합의를 했습니다. 정말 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앞으로 어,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개선을 해 나가는 것으로, 보완하는 것으로 뭐 이렇게 되어야 할 겁니다.
앞으로 특활비 폐지를 통해서 우리 사회에 기득권적이고 정의롭지 못한 어, 제도의 일면을 걷어낼 수 있게 되어서 저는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그렇게 국회가 선도적으로 어, 특활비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가짐으로써 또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어, 가져갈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국회 개혁에 지금 시금석이 되어버린 특활비 문제에 대해서 어, 이렇게 결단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리고, 또 앞으로 에, 국정원, 청와대, 검찰, 경찰 등 특활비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 기관들에 이르기까지 이런 전반에 대한 제도 개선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 출발점이 되기를 희망합니다.